이슈 분석 Y 시간입니다. 시장의 중요한 이슈들 함께 점검해보면서 투자 전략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김세용 전문가와 함께 하도록 할게요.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최근 새로운 정부가 들어서게 되면서 가장 큰 힘을 내고 있는 것이 공정거래위원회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이의 역할이 굉장히 커지고 있는데 일단은 이 프랜차이즈 기업에서 규제에 대해서 좀 발표를 하면서 갑과 반대되는 을에 대한 눈물 닦아주기가 좀 정책이 발표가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현재까지 어떠한 상황인지 정리를 좀 먼저 해보도록 하죠.
네, 우선 공정거래위원회가 그 선진국도 마찬가지고 우리나라도 굉장히 큰 힘을 발휘하는 그 정부 기관입니다.
네.
그런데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지금 현재까지 보면 단합이나 이런 그 대기업 집단에 대한 그 통제를 해오긴 했었는데 실질적으로 보게 되면 선진국에 비하면 그런 그 흔히 말하는 감시나 이런 것들이 부족했다라는 그 의견들이 많았는데요. 이번에 그 김상조 위원장이 취임을 하게 되면서 이제 많은 부분이 바뀌었다라고 이제 그 많은 분들이 느끼고 있고요. 이제 김상조 위원장 같은 경우는 이제 그 위원장의 내정이 됐을 당시에 했던 말이 뭐였냐면 행정력을 총동원해서 집중해야 해야 할 부분이 가맹점 등 그 자영업자 삶의 문제에 대한 요소이고, 취임하게 된다면 초반에 집중하겠다라고 이야기를 했었습니다. 제가 볼 때 이제 그렇게 되면서 이제 문재인 정부가 이제 공정거래에 대한 부분, 공정경쟁, 경제에 대해서 이야기하게 되면서 이 부분을 그 공정거래위원회가 지금 흔히 말하는 이 부분은 그 공정한 경쟁에 대한 부분에 대해서 많이 그 제도를 개선해 가고 있다라고 이제 볼 수가 있고요. 지금 이제 취임 초기이고 그리고 문재인 정부가 100일 동안 이제 했던 그 내용들을 보게 된다면 김상조 위원장이 처음에 말했던 그 치킨, 피자, 커피, 분식, 제빵 관련된 그 50개 가맹본부에 대한 필수 품목 마진율을 관련돼서 정보를 공개하겠다라고 이야기했는데 그리고 9일까지 이런 내용들에 대한 그 자료를 제출 받아가지고요. 이제 이런 부분을 전체적인 흔히 말하는 어레인지를 하겠다라는 이제 의지가 있다라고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또한 지금까지 가맹본부 같은 경우를 보게 된다면 식자재를 공급하게 되면서 중간 이윤 그 가맹점에 대해서 중간 이윤을 먹는 그 현재 상태였는데 이제 지금 현재 같은 경우는 이제 그런 그 마진율을 공개하지 않기 때문에 중간에 그 마진율이 얼마이고 또한 추가로 더 부과하는 것들이 있는지에 대한 부분이 아직 명확하지가 않다라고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또한 그 직간접적으로 특수관계 그리고 그 직접적으로 리베이트를 받거나 아니면 인테리어 등의 공사들을 통해 가지고 흔히 말하는 그 이익을 착취하는 형태의 착취하는 형태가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까지도 그 흔히 말하는 제재를 가하겠다라고 이야기했고요. 그리고 그저께 14일 같은 경우는 유통 불공정 거래 근절 대책을 발표하게 되면서 3대 추진 과제 그리고 15개 실천 과제를 발표하게 되면서 이제 가맹점 그리고 특히 유통 부분에 대해서 어느 정도 제재를 가하고 그리고 납품 업체에 대해서도 어느 정도 권익을 보호하고 감시 강화 능력을 강화시키겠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전체적으로 보게 된다면 이렇게 그 가맹점을 통해서 이제 그리고 또한 유통 구조를 통해 가지고 어느 정도 그 시장의 공정한 그 경쟁을 하겠다라고 이제 이야기를 하게 되면서 이제 지금 현재 좀 발빠른 대기업 집단 같은 경우 보게 된다면 한진이나 아니면 한화나 아니면 하림 같은 경우도 보게 된다면 어느 정도 지금 현재 먼저 그 조원태 대한항공 사장 같은 경우는 한진칼이나 그리고 또 뭐 그 진에어나 이런데 그리고 또한 그 한국공항 그리고 유니컨버스 이런 그 5개의 그 대표이사직을 사퇴를 하고요. 그리고 또 한화 같은 경우 보게 되면 김승연 회장의 세 명의 그 삼형제가 그 100% 지분을 보유하고 있는 한화 S&C 같은 경우는 그 SI 업체인데 이 업체 같은 경우도 매각을 통해서 흔히 말하는 그 지금 현 정부의 정책에 반하는 것들에 대해서도 어느 정도 지금은 사전 차단하고 있는 모습들이 보인다라고 볼 수가 있고요. 하림 같은 경우 보게 된다면 그 일감 몰아주기 그 업체의 대표적인 그 모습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하림 주가 같은 경우도 최근 2개월 동안 30% 정도 하락할 정도로 지금 굉장히 그 시장은 시장에서 그 김상조 공정거래위원장의 파급 효과는 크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네, 간단하게 좀 언급을 하시기는 하셨지만 말씀하신 것처럼 공정거래위원회 다음 타겟이 일감 몰아주기, 거기다가 부당, 내부 거래에 대한 관련 기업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어제 같은 경우에 이러한 부분들에 대해서 집중 감시하는 기업 집단국을 신설한다라고 밝혔기 때문인데요. 구체적인 진행 상황 그리고 앞으로 예상되는 진보에 대해서 좀 우리가 살펴보도록 하죠.
네, 우선은 공정거래위원회에서 보게 된다면 이제 그 앵커님께서 말씀하셨다시피 기업 집단국이라고 이제 조사 업무를 더 그 조사원들을 더 늘리기 위한 기구라기보다는 국을 설치를 했고요. 국무회의 통과를 앞두고 있기 때문에 아마도 이제 이 부분은 더 이제 그 감시 강화 능력은 강화될 것이라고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그 컴퓨터나 휴대전화 그 PC 같은 디지털 기기에 대한 흔히 말하는 그 범죄에 관련된 그런 디지털 것들, 그 디지털에 대한 부분을 이제 그 그러면 범죄 수사 기법 중에 하나인 디지털 포렌식이라는 조직이 있는데 이 조직도 지금 현재 그 5명에서 17명까지 확대하겠다라고 이야기를 했고요. 이렇게 된다면 그 흔히 말하는 규모를 키워서 더 감시 강화 능력을 더 강화시키겠다라고 이야기를 지금 공정거래위원회는 하고 있는데요. 지금 현재 이제 이렇게 되면서 그 가맹점들 그리고 또 유통 이런 쪽에 그 포커싱이 맞춰지는 그 공정거래위원회의 스탠스를 보게 되면서 시장에서는 이런 이야기도 합니다. 그 담합이나 그리고 대기업 집단에 대한 재벌 개혁에 대한 부분은 아직 없지 않냐라고 해서 흔히 말하는 그 개혁에 대한 부분이 후퇴하지 않았냐라는 그 시장의 의견도 있는데요. 이 부분은 이제 그 김상조 위원장이 언론을 통해서 이야기하는 부분이 이렇습니다. 두 가지 이제 그 개혁에 대한 두 가지 전략이 있는데 러시아처럼 흔히 말하는 빅뱅 전략이 있을 것이고 중국처럼 그 만만디 전략이 있는데 만만디 전략 같은 경우는 주변을 먼저 정리를 하고 나서 핵심 코어로 들어가는 부분인데 지금 김상조 위원장 같은 경우는 지금 두 번째 방법인 그 만만디 전략을 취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재벌 개혁 같은 경우도 보게 된다면 우리나라 30개 그 대기업 중에서 4대 재벌이 전체 그 자산의 50%를 갖고 있습니다. 실질적으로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대기업 집단을 통으로 이렇게 규제를 하게 된다면 30개 기업 집단 중에서도 보면 그 이익이 나지 않거나 흔히 말하는 구조적으로 문제가 있는 회사들이 있는데 일괄적으로 통제를 하기는 힘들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아마 지금은 4대 기업 위주, 그 4대 재벌 위주를 그 규제를 할 수 있는 방법들을 그리고 그 개혁들을 마련해 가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 이 모델은 제가 보면은 일본식 모델을 좀 따라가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고요. 일본 같은 경우도 재벌을 5개 정도, 6개 정도를 지정을 해서 그 6개 정도만 집중적으로 감시 강화하는 그 기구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마 우리나라도 이런 모습을 가져갈 것이다라고 볼 수가 있고요. 공정거래위원회 그 공정거래법상 이제 지주회사 현황 분석에 대해서 꾸준히 이제 매달마다 이제 공정거래 사이트를 통해서 이제 발표를 하게 되는데요. 보게 된다면 이제 그 공정 재벌 지주사 체제 밖에 있는 기업 중에서 일감 몰아주기 그 감시 대상 기업들이 있는데요. 이 기업들 중에서 규제 규율 대상 기업이 28곳이 지정이 됐습니다. 그 중에서 GS그룹이 절반 정도가 해당되는 14개 기업이 있고요. 그리고 또한 부영그룹이 7곳, CJ가 3곳, 그리고 LS가 2곳, 그리고 흔히 말하는 한진그룹이 1곳이 있습니다. 이런 부분은 흔히 말하는 대기업 지주회사에 포함이 되지 않으면서 외적으로 흔히 말하는 그 재벌 총수가 일가의 사익을 편취하는 형태다라고 이제 공정거래위원회는 보고 있기 때문에 아마도 이런 기업들은 이런 그 제재가 더 있지 않을까라고 보고 있고요. 이런 일감 몰아주기를 통해서 그 재벌 대기업, 특히 흔히 말하는 총수 일가의 그냥 편법 증여나 아니면 흔히 말하는 부의 부당한 그 증여 같은 형태가 이루어지고 있기 때문에 이분을 감시하겠다는 거고요. 주로 이제 이런 그 일감 몰아주기의 그 영역들이 보게 된다면 중세 자영업자나 아니면 중소기업 그리고 유통이나 아니면 SI 업체 같은 경우가 있기 때문에 이런 기업들 같은 경우는 흔히 말하는 서민 경제에 흔히 말하는 그 존벌레처럼 흔히 말하는 이익을 편취간다라고 이제 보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마도 이런 부분은 더 그 강화시켜서 감시하지 않을까, 그리고 또한 규제를 더 크게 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렇다면 조금은 조심스러운 입장이 될 수도 있는데 이러한 기업들에 대한 투자를 무조건 피해야 될까요?
네. 저는 지금은 이제 그 보게 된다면 그 최근에 하림이나 아니면은 이제 미스터 피자나 아니면 다른 그 가맹점에 관련된 회사들을 보게 된다면 그 주가들이 좋지는 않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아마도 당분간은 이제 아직까지는 일감 몰아주기 기업에 대해서 그 뚜렷하게 어떤 정책을 발표한 게 아닙니다. 그리고 공정거래위원회 같은 경우도 위원장 같은 경우 3년의 임기가 남아있고, 그리고 또한 문재인 정부가 5년 동안 이제 제가 볼 때는 패러다임이 바뀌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기 때문에 지금은 흔히 말하는 소나기는 피해가라는 그 주식 격언처럼 지금은 형태는 이런 일감 몰아주기에 해당되는 기업에 대해서는 투자를 좀 이렇게 유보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아니면 투자를 하고 있다면 제 생각에는 출구 전략을 따로 짜야 된다고 생각을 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이런 기업들의 지정이 되게 된다면 이제 매출이나 이익은 지금 현재는 상관이 없는데 점점 그 흔히 말하는 미래에 갈수록 매출이 줄어들고 이익이 줄어드는 형태가 될 것이다라고 볼 수가 있고요. 하림 기업 같은 경우를 보게 된다면 매출과 그 이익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런데 주가는 그 최근에 2개월 동안 꾸준히 빠지고 있습니다. 이런 모습들은 시장은 이미 그 모든 걸 다 반영을 하고 있다고 저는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이런 일감 몰아주기 기업에 해당되는 그 종목에 만약에 투자하고 있다면 좀 투자를 꺼리는 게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고요. 결과적으로 지금은 패러다임이 바뀌었다. 대기업 위주에서 중소기업 위주, 그 대형주에서 중소형주로 바뀌고 있는 중간이기 때문에 이런 패러다임이 바뀌는 시점에서 해서 흔히 말하는 출구 전략을 잘 짜는 게 중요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네, 일단은 피할 수 있는 악재들은 되도록 피하자라는 의견이신 것 같고요. 중장기적으로 또 매출과 이익까지도 따져가시면서 투자 전략을 만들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이슈 분석 Y 시간은 일감 몰아주기 기업에 대한 투자 리스크 주제를 가지고 함께 좀 살펴봤고요. 이 부분 참고하셔서 성공 투자로 좀 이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김세용 전문가와 함께했습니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